네, 안녕하십니까. 정범재입니다. 아유, 뭐, 윤 대통령 계엄하고 나서 <clears throat> 탄핵 소추돼가지고 탄핵 결정 나기 전까지 또 이렇게 사실은 뭐 기분이 우울했지만 그렇게 다운되진 않았었는데, 왜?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하면 희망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국힘은 밉지만 그래도 좌파 정권한테 정권 내줄 수 없다. 그런 마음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시킬 수 없다. 그 마음으로 12월 3일부터 지금까지 고생했던 추억이 하루 하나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다 자기 먹고 살 일 다 하면서도 저녁에 와가지고 방송하고 또 뭐 국힘당에서 선거 캠프에서 뭐 하라 그래가지고 또 미디어 팀장인가 뭔가 그런 것도 하나 하면서 열심히 뭐 퍼나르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요 며칠 계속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만은 또 이야기도 말씀드렸고, 뭐 보니까 뭐 구독자분들도 많이 나가셨잖아요. 그렇죠? 예. 뭐 제가 이해가 돼요. 사실 뭐 6개월 동안 그 얘기 하는 것도 힘들고 또 뭐 그 얘기 들어봐야 이미 이재명 대통령 됐는데, 응? 이재명 대통령 됐는데 뭐 어떡하라고. 저 같아도 안 듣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다 이해하고요. 예. 어차피 뭐 이재명이가 대통령 된 것까지도 까지인데, 오늘 솔직히 기분 나쁜 건 뭐냐면, 이재명이가 오늘 고등법원에서 재판이 연기됐더라고요. 예, 그걸 딱 보면서 솔직히 윤 대통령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예. 오늘 하루는 윤 대통령이 너무나 원망스러웠어요. 제가 12월 3일 날 계엄하고 나서 12.12 연설할 때 솔직히 감동 먹었거든요. 딴 사람들이 막 뭐라 그럴 때 윤 대통령 막 12월 12일 날 막 국회의원도 권성동이고 막 뭐라 그러고 제 친구들도 단톡방에서 미쳤구나 이렇게 하는데 저는 솔직히 좋았습니다. 왜? 그래도 우파들이 결집하겠구나. 응? 윤 대통령 아직 힘 나는구나. 그래서 결집하고 그랬는데 좋아했어요, 솔직히. 그리고 탄핵 심판도 본인이 직접 나가가지고 이제 막 청룡도를 휘두르면서, 응? 판사들을 다 제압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나름 기대도 많이 하고 했단 말이죠. 근데 그리고 탄핵 인용되고도 안 돼 보였고, 그 표, 윤 대통령을 지지했던 그 표 절대 잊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까지 했었고 또 저렇게 믿었죠. 근데 오늘 이재명이가 대통령 된 것도 된 거지만 고등법원에서 재판이 그렇게 딱 나니까, 그 연기가 되고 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정말 계엄을 하려면 똑바로 하든지, 아니면 하질 말든지, 어? 아니, 날 받아놓은 놈한테 왜 저렇게 계엄을 겠다고 병신같이 해가지고, 재판 날짜 다 받아놓은 인간을, 아니, 황천길로 가게 이미 다 돼 있는 사람을 왜 이렇게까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 솔직히 얘기하면 또 회사로 따지면은, 응? 뭐 인보이스고 뭐고 다 만들어졌고 끝났고, 응? 신용 다 완전히 모든 게 다 계약서 다 사인하고 다 끝났는데, 당일날 안 나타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당일날 실무자가 안 나타난 거야. 예. 뭐 이런 느낌인 거지. 다 된 밤에 코 빠뜨렸다는 느낌. 응? 아, 이왕 뭐 할 거면 똑바로 해서 진짜 뭐 잡아서 뭐 어떻게 하든지. 응? 아니 무슨 뭐 진짜, 어? 아니, 본인이 왜 공권력을 갖고 있고 국정원이고 경찰이고 검찰이고 다 갖고 앉았으면서 왜 이 고생을 국민들이 해야 되냐고. 어? 아, 국민이 뭔 권력이 있어. 국민이 권력이 있었으면 뭐하러 대통령 선거하고 뭐하러 국회의원 선거를 해요? 응? 권력을 몰아줬잖아. 그럼 그 권력 가지고 3년 동안 뭐 했어? 어? 문재인이도 하나 못 잡아놓고 이재명이도 결국은 재판 몇 가지가 있는 것도 하나도 못 잡아놓고 앉아가지고, 그럼 재판 남아있는 것까지라도 다 하고 나서 계엄을 하든지 말든지. 이게 뭐야 지금 오늘. 이게 뭡니까 오늘. 아, 저는 막 오늘 참았던 게 물론 저도 이제 뭉치고 다 좋은데, 저도 일을 하는 사람이고, 조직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은 어쨌든 간에 어떤 조직이든 회사든 수익이 나야지 직원들도 월급 가져가고, 주주들도 주식 가지고 어쨌든 배당이라도 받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뭐든지 일을 똑바로 해야 되잖아요. 기업도 일을 똑바로 돼야 수금이 되고, 뭐 자동차를 팔았든 2차전지를 팔았든 뭘 팔았으면은 판 걸 가지고 수금이 돼야지 그거 가지고 뭐 어떻게 공장을 돌리든 할 거 아니야. 근데 일을 이따구로 해놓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국민들, 이 당원들 고생한 거 몇 달 동안 그 개고생하고 서부지법에서 그 고생을 하고 관저 그거 한다고 그 난리를 치고 이렇게 한 결과가 겨우 고작 이재명이 오늘 재판 연기되고, 끝난 거 헌법 84조 근간해가지고 무기한으로 연기한다 끝. 이 소리 들으려고, 응? 그 수많은 재판 다 남겨있던 걸 놔두고, 6개월을 못 기다려가지고 이 난리가 나고, 결국은 이재명이 다 저기 죄 다 없는 걸로 되고, 응?
아, 저는 그냥 오늘 솔직히 너무 열받더라고요. 솔직히 너무 열받고, 우리가 우파라는 게 어디 가서 조직 안에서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그렇고 뭐 어디 자영업을 하든 뭐라든 일 똑부러지게 하는 게 우파라고 좀 믿었고, 또 저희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저희 아버님이든 뭐 할아버지들한테도 전 그렇게 배웠는데, 일처리 이렇게 개떡같이 할 것 같으면 우파라고 하지도 마라. 솔직히 얘기하면. 일처리가 뭐야 이게. 아, 부정선거를 나발이고 가네. 일처리가 이게 뭐냐고. 아, 진짜 부정선거를 전에 제대로 그러면 일을 해가지고 계엄도 똑바로 하든지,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빈청 들고 가가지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면 계엄을 좀 나중에 하든지 재판 봐가면서 하든지. 권력을 쥐고 있었으면 고등법원이고 대법원이고 저렇게 했겠어요? 대통령이 멀쩡히 있으면은 대법관이든 대법원들이 저걸 그냥 했겠냐고. 파기 재판을 해서 하든 고등법원 판사가 오늘처럼 저렇게 판결을 내렸겠습니까? 아, 저는 오늘 이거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정말 지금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 예, 그동안 국민들이 도대체 당원이 아니, 우리 우파 지지자들이 도대체 무슨 죄입니까? 무슨 죄? 응? 우파 지지자가 무슨 죄? 우파라는 것, 이 정당은 왜 맨날 지지자들이 다 살려야 됩니까? 응? 민주당 보면은 당원보다 당직자들이라든지 리더들이 더 똑똑해. 걔네들이 더 열심히 하고. 응? 이번에 그 탄핵하면서 보십시오. 민주당 애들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나와가지고 계속 탄핵하고. 쟤네들 다 뭐 쉬는 거 못 봤어. 민주당 국회의원들 쉬는 거 못 봤다고요. 걔네들 맨날 단일 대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앉았는데, 국힘은 뭐가 잘나가지고, 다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얼굴은 개딱지같이 생겨가지고 홍준표니 뭐니 이거는 미국 가서가지고 계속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개떡 같은 소리 하고 있고, 응? 한동훈이네 뭐네부터 시작해서 다들 그냥 아무 기약도 없이 무턱대고 다 탄핵을 반대 뭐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뭔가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게 뭐 다 지만 잘났어. 어? 아, 누가 세상에 잘난 거 몰라요? 뭐 세상에 옳고 그름 몰라? 하여간에 우파 정당 이 국힘들은 지만 잘나서 지만 다 옳고 지만 다 논리가 다 정연해. 아니 세상에 옳고 그름 모르는 놈이 어딨어? 응? 그랬으면 옳고 그렇게 했으면은 정당이라도 똑바로 관리해가지고 박정희 전두환 때부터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전두환이 만들어 후세에 물려준 이 강남에서 버젓한 엄청난 빌딩을 잘 관리해가지고 이 빌딩이 더 큰 빌딩이 되게끔 하든지 63 빌딩을 만들든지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한 80년대짜리에서 강남역 한복판에 있는 한 15층짜리 엄청 한 몇천억짜리 빌딩에 이 새끼들이 1층엔 또 누구한테 뭐 담보 주고 2층은 누구한테 담보 주고 3층은 또 누구한테 담보 주고 이지랄 해가지고 이거 팔아먹지도 못해요. 왜? 빚이 더 많아. 그러니까 월세 받아가지고 이자 내고 뭐하고 해가지고 지들끼리 어떻게 싸우고 벗고 지랄 연방 떨고 앉았는 거야. 그리고 결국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에서 뭔 사돈의 팔촌이네, 뭐 넷째 아들이네, 다섯째 아들이네, 뭔 손자네, 뭐 증손자까지 해가지고 거기다 다 들어붙어가지고 제대로 된 노력도 안 하고 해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다? 지금 건물주에서 빈털터리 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지금 국힘은 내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는 잘 먹고 잘 살았지. 박정희, 전두환 이 시대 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딱 내려준 딱 이 유산을 가지고 잘 해가지고 정말 자기 것처럼 해가지고 딱 리모델링을 하든 뭐 재건축을 하든 해가지고 열심히 해야지. 근데 솔직히 그게 귀찮잖아. 가지고 있는 거 그냥 월세라고 한 달에 뭐 20억씩 나온다면서 뭐 그런데 10억, 10억, 20억씩 월세 나오는 거 그거만 믿고 원래는 딱 뭐 담보 하나 없는 딱 완전 순수한 건물로 딱 넘겨줬는데 이게 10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30년 지나고 40년 지나니까 밑에 있는 놈들 뭐 유학간에 뭐 하나 해서 담보 쓰고 뭐 장사하네 뭐 하나 해서 담보 쓰고 빌려가지고 뭐 다 말아먹고 뭐 IT 투자하네 뭐 하나 해가지고 뭐 신사업 투자하고 뭐 한다 해가지고 이래 말아먹고 저래 말아먹고 해가지고 결국은 빚이 더 많은 그런 건물주예요 지금. 지금 이제 딱 나 이제 끝이야. 더 이상 이제 담보도 내줄 수 없는 정도의 상황이 온 겁니다. 이제는 지들끼리 혼자 해야 돼. 근데 그거를 우리가 그 건물 있다고 믿고, 어? 그 건물이라고 믿고 지금 당원들이라든지 우리 우파 지지자들이 박정희나 전두환의 유산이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탄핵 안 될까? 어떻게 하면은 이재명에게 당선 안 되게 할까? 이렇게 이 개고생을 해가면서 응? 했던 것들, 응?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지금 이재명 고등법원 판결 나는 걸로 그냥 끝났습니다. 예. 솔직히 이 모든 고생이 뭐였어요? 우리가 윤 대통령 탄핵 되지 말게 빌고, 응? 계엄 뭐 이거 정당하다 얘기하고, 줄탄핵 그거 반대하고, 심지어는 김문수를, 한덕수에서 김문수 가는 거 말리고 뭐 하는 거, 김문수에서 한덕수 가는 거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이 했던 이 모든 담론의 그 결론이 뭐야, 솔직히. 응? 이재명이 대통령 되게 안 되게 하는 거였잖아요. 뭐 다른 얘기 할 게 뭐 있어, 우리가 솔직히. 응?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건물 유지하는 게 목적이었다는 거 똑같은 거야. 이 건물이 그냥 날아가서 노숙자들한테 팔려나가는 거. 그리고 우리가 이게 목적이었는데 결국 어떻게 됐어? 지금 오늘 끝났어요. 오늘 명도 이전 된 거야. 예, 명도 이전, 명의 이전 된 거라고. 이재명이한테 간 거라고요, 이렇게. 오늘로. 이제 이재명이는 완전히 이제 사법적인 리스크도 다 끝났습니다. 예. 이 멍청한 계엄을 해가지고. 예?
무슨 윤어게인이에요? 어? 뭔 윤어게인이 무슨 윤어게인이야 이게? 부정선거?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 부정선거고 뭐고 간에 우리 대통령 임기 그대로 있었는데 뭐로 부정선거에 만에 그런 얘기 할 것도 뭐 있어? 대통령 임기만 유지하고 있었으면 이재명이 그냥 판결 나가지고 집어넣을 수 있는 거잖아요. 선거도 없었는데 무슨 부정선거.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솔직히 이번에 부정선거 때문에 진 거야 이게? 어? 개판 5분 전 돼 있었는데 지금 상황 자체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어? 다 해오는 상황이면 내가 말을 안 해. 뭐가 그렇게 인기가 많아 김문수가. 인기 없어도 인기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응원해서 그런 거지 뭐가 그렇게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응? 아, 내가 진짜 열받아가지고 오늘 이재명이 대법원 판결 안, 저기 고등법원 판결 안 한 거 보고 눈물 나더라고. 솔직히 좀 울었습니다, 저 오늘. 네. 지금 뭐 탄핵이니 뭐니 그동안 12월 3일부터 해가지고 뭐 태극기 나가서 세이브 코리아네 전국 돌아다니면서 한 거, 저항 일광산에 뭐네 전광훈도 그렇고 남들이 믿지만 뭐 욕하고 해도 전 솔직히 좋았던 게, 그래도 저 사람들이 뛰어가지고 이재명이 저거 깜빵 집어넣고 어쨌든 간에 윤 대통령 다시 돌아와서 이재명 다시 깜빵 넣을 수 있는 그 신랄 같은 희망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응? 이 모든 노력이 다 무용지물 된 거야 지금 사실. 네. 왜 그렇게까지 그동안 윤 대통령 요구 안 했는 줄 알아요? 윤 대통령이 솔직히 원망스러운데 왜 안 했냐면, 혹시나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데 도움될까봐, 혹시나 도움될까봐, 이재명이 정권 잡고 이런 거 도움될까봐 마지막까지 입을 닫은 겁니다. 예? 혹시나 우리끼리 단일 대우가 되는 거 무너지는 거 볼까봐. 예? 그리고 솔직히 윤 대통령에 대한 마지막 믿음도 있고, 설마 뭔가 생각이 있었겠지, 뭔가 이유가 있겠지. 응? 근데 아무리 이유 있고 생각이 있으면 뭐해? 결론이 이렇게 나빠졌는데. 응? CEO가 난 생각이 있었는데 미안하다, 회사 망했다 이러면 뭘 할 거야? 어? 내가 삼성전자 CEO야. 아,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야 망했다 어떡하냐, 제가 CEO였는데 미안하다 이러면 끝이야? 삼성 주식 산 속기는 다 어떻게 된 거냐고 그러면은. 응? 국힘이라는 우파 정당의 주식을 산 우리는 다 뭐냐고. 예? 우파를 지지했던 우리 우파 지지자들은 다 뭐냐고요. 오늘 하루가 전 제일 서글펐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탄핵 인용될 때보다, 계엄 탄핵 소추됐을 때보다, 왜 그때도 희망이 있었어요. 아 그래, 아니야, 우리 아직 희망이 있어.
오늘이 제일 서글펐습니다. 오늘이 제일 북받쳐 오르더라고요. 예. 저는 한 번도 솔직히 제 영상에서 국힘 욕한 적 없고요. 윤 대통령 욕한 적 없고, 예? 그리고 솔직히 한동훈이도 솔직히 그래요. 뭐 걔가 뭐 뒤통수를 쳤네 앞통수를 쳤네 그래도 일이 이렇게 된 마당에는 한동훈이도 이해가 될 수밖에 없어. 왜? 이게 뭔 꼴이야 이게. 물론 그 새끼가 탄핵 찬성을 해가지고 이 꼴이 났지만 이 옥신각신은 뭐냐고. 이 옥신각신은. 그럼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왜 측근을 만들었어? 윤 대통령은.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우파들 입장에서는. 한동훈이가 배신자면은 배신자를 그러면 기용한 그 사람은 뭐야? 응? 그냥 이게 뭐 설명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설명이. 응? 결국 이게 전체로 봤을 때는 그냥 건물주 대대로 물려받은 이 강남 빌딩 15층짜리 엄청나게 큰 거, 이제 한 몇천억짜리, 6천억짜리 정도 되는 거, 응? 빚이 한 5천억 되고 실제로 팔면은 남는 것도 없는, 뭐 빚내고 뭐하고 대출이자 빼고 남는 거 없는 상태로 지금 된 게 딱 이 상태예요. 딱 지금 이 상태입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습니다. 오늘도 오늘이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국힘은 해체돼도 되고 해체 거의 즈음한 상황까지 와도 된다고 봐요. 네. 왜? 우파 지지자가 없는 게 아니야. 우파 지지자들은 많아. 국힘이 날아가는 건 뭔 상관이야. 정말로. 저도 국힘 당원이고 당원비 맨날 내고 있지만, 국힘이 날아가면 다른 당 만들면 되지. 뭐가 문제야. 어? 지금 우리 주주들이, 우리 소액주주에 지금 말하자면 소액주주가 지금 CEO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CEO 믿었는데, 결국은 파산 신청한 거야 오늘. 지금 이재명이 지금 저기 재판 무효된 거 있잖아요. 연기된 게 이게 파산 신청이에요, 우파한테는. 이게 우파의 파산 신청입니다. 이게 국힘의 파산 신청이에요, 오늘. 지금 저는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이제는. 제가 봤을 때. 아직도 뭔 기대를 갖고 말고 할 필요도 없어요. 예, 그냥 우파 정당 제대로 만들 상황만 생각하는 거지, 여기서 저는 더 이상 이 국힘을 나경원이네, 뭐 누구야, 안철수네, 홍준표네, 어? 뭐 다 필요 없어. 다 공동 책임이야. 거기 임원들 다 공동 책임이고, CEO, 윤석열 대통령 CEO 다 공동 책임입니다. 어? 한동훈? 한동훈 계에서 지지하는 뭐 나는 그래도 탄핵을 계엄을 말렸네 마네 다 필요 없어. 다 공동 책임이야. 싹 다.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뭐 안철수, 어? 뭐 나경원, 뭐 홍준표, 어? 싹 다 다 공동 책임입니다. 다 공동 책임이에요. 당원들이 무슨 죄야? 우린 주주인데. 니네들이 이사진이잖아. 책임지라고 이사진들이 다. 어? 국회의원들 108명?
알아서 해, 알아서. 이제부터. 이제부터 알아서 하라고. 이제는 당원들이고 뭐고 도와줄 필요도 없고 지지할 필요도 없어. 그냥 우리는 국힘을 지지하는 게 아니야, 이제. 우리는 그냥 우파를 지지하는 거지. 국힘이 살아나든 안 나든 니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야, 이제부터. 저는 우파를 지지할 뿐입니다. 저는 박정희를 지지하고 전두환을 지지하고 이승만을 지지할 뿐인 거지, 저는 지금 국힘 이제 지지하지 않습니다. 국힘이 살아남으면 지지할게. 국힘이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이 데스레이스를 끝내고 거기서 진짜 강한 놈들만 살아남아서 그레이디에이터처럼, 응? 그레이디에이터처럼 이 안에서 지들끼리 죽이래 살리래서 칼질하고 해가지고 막 피 팍팍 터지고, 넷플릭스에 나오는 뭐 광장이라는 넷플릭스 어제 봤는데, 그것처럼 주훈인가? 주훈하고 봉산이 서로 싸워가지고 서로 이제 막 난리 났잖아요. 다 죽이고. 그런 것처럼 칼로 쑤시고 지랄해가지고 결국 서로 간에 누가 살아남는 놈이 걔가 그냥 국힘 이어가든지, 아니면 민주당이 그냥 그 안에서, 제가 봤을 때 민주당 이재명이가 이거 가만 안 놔둬요. 예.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이재명이라도 가만 안 놔둘 것 같은데? 예. 자, 이제 내가 이재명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죽을 고비를 넘기게 해준 걔네들 안 놔두겠어요? 응? 저 같으면은 엄청난 악이 생겼을 것 같아요. 예. 얼마나 죽이려고 했습니까? 근데 못 죽였잖아. 응? 그렇게 우리가 죽이라 죽이라 해도 못 죽였잖아요. 응? 그렇게 낙마시키라고 그래도 못 낙마시켰잖아. 대통령 권력까지 쥐고 검찰 권력까지 쥐고, 윤 대통령 왜 대통령을 시켰어요? 검찰이면 검찰 출신이니까 얼마든지 요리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 시켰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다 그렇게 구속시키고 했으면 그 실력으로 문재인, 이재명 다 알아서 처리해 줄 거라고 생각해서 시킨 거잖아. 근데 이게 뭐야? 응? 일처리 그따구밖에 못하는데 무슨 우파야? 응? 다 정리하고 거기서 살아남는 놈 없으면 다 심하게 하고 다시 시작해. 우파 원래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우파는 어차피 깔끔한 거 좋아하니까 어차피 서바이벌 게임에서 이긴 놈이 장땡이야. 여기서 이긴 놈이 이기는 거고 마지막까지 살아있는 놈이 강한 거니까 여기서 더 이상 우리 당원은 안 도와줍니다. 혼자 알아서 하시라. 이 말씀 드리려고 오늘 영상 드렸습니다.